당신은 지금 무엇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성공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돈이 들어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완벽한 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하지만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을 이미 가진 것처럼 행동하라. 그러면 우주는 그것을 당신에게 줄 수밖에 없다. 이 말은 단순한 긍정의 메시지가 아닙니다. 그것은 현실 창조의 법칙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성공하면 성공자처럼 행동하겠다. 부자가 되면 부자처럼 살겠다. 자신감이 생기면 당당하게 행동하겠다. 하지만 그것은 거꾸로입니다. 성공자들은 성공하기 전에 이미 성공자처럼 행동했습니다. 그들은 가진 것이 없을 때 이미 가진 자의 마음으로 살았습니다. 그 행동이 현실을 불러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탐험할 원리입니다. 이미 다 이루어진 것처럼 행동하라. 이 한 문장 안에 인생을 바꾸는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미래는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 조용히 형성되고 있습니다. 당신이 오늘 어떤 사람처럼 행동하는가? 그것이 내일 당신이 어떤 사람이 될지를 결정합니다. 세상은 당신이 말하는 대로가 아니라 행동하는 대로 당신을 대합니다. 당신이 성공을 말하면서 실패자처럼 행동하면 세상은 당신을 실패자로 봅니다. 그러나 당신이 아직 아무것도 없어도 이미 이룬 자처럼 행동하면 우주는 그 진동에 맞춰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함께 그 법칙을 해부할 것입니다. 왜 행동이 믿음보다 강력한가? 어떻게 가짜 같은 행동이 진짜 현실을 만드는가? 그리고 당신은 오늘부터 무엇을 달리 행동해야 하는가? 이 여정의 끝에서 당신은 더 이상 미래를 기다리는 사람이 아닐 것입니다. 당신은 미래를 지금 살고 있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행동하라. 그러면 현실이 당신을 따라온다. 이제 그 진리를 향한 첫 걸음을 시작합시다. 당신의 행동을 보면 당신의 미래가 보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당신의 현재 행동은 당신의 미래 정체성을 만들고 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체성이 먼저 바뀌면 행동이 따라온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착각입니다. 진실은 정반대입니다. 행동이 먼저 바뀌면 정체성이 따라옵니다. 당신이 매일 아침 일어나 하는 행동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당신은 어떤 사람처럼 행동하고 있습니까? 당신이 원하는 미래의 당신처럼 행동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과거의 당신, 익숙한 당신, 안전한 당신처럼 행동하고 있습니까?
그 차이가 바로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경계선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성공하기 전에 이미 성공자의 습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부자가 되기 전에 이미 부자의 사고방식으로 돈을 다루었습니다. 건강해지기 전에 이미 건강한 사람처럼 식사하고 운동했습니다. 그들은 결과가 먼저 오기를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원인을 먼저 만들었습니다. 그 원인이 바로 행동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현재의 모습에 갇혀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아직 성공하지 못했으니까 성공자처럼 행동할 수 없어. 이것이 가장 위험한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이 생각이 당신을 영원히 현재에 묶어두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하나입니다. 당신은 지금 누구처럼 행동하고 있습니까? 당신이 되고 싶은 미래의 당신처럼입니까? 아니면 익숙한 과거의 당신처럼입니까? 오늘부터 선택하십시오. 아침에 일어나는 순간부터 이미 그 사람이 된 것처럼 행동하십시오. 그 사람은 어떻게 아침을 시작합니까? 어떤 말을 사용합니까? 어떤 자세로 걷습니까? 무엇을 먼저 합니까? 작은 행동부터 시작하십시오. 성공한 사람은 침대를 정돈합니다. 건강한 사람은 물을 먼저 마십니다. 부자는 지출 전에 생각합니다. 자신감 있는 사람은 등을 펴고 걷습니다. 이 작은 행동들이 쌓일 때 당신의 뇌는 조용히 변합니다. 나는 이제 다른 사람이다. 이 신호가 무의식에 각인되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행동이 당신의 정체성을 만든다. 그러니 오늘부터 미래의 당신처럼 행동하라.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이 생기면 행동할 수 있어. 확신이 서면 시작하겠어. 하지만 나폴레온 힐은 정반대를 가르쳤습니다. 행동이 먼저다. 행동이 믿음을 만든다. 당신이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리 강한 믿음도 무너진다. 그러나 당신이 한 걸음 행동하면 그 행동이 다음 믿음을 낳는다. 생각해 보십시오. 자전거를 타본 적 없는 사람이 자전거 타는 법을 아무리 읽어도 탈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일단 타보는 순간 넘어지고 다시 일어서는 그 행동 속에서 균형 감각이 생깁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행동하기 전의 믿음은 추상적입니다. 하지만 행동 후의 믿음은 구체적이고 단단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패하는 이유는 완벽한 믿음을 갖춘 후에 행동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완벽한 믿음은 오지 않습니다. 믿음은 행동의 결과로 찾아옵니다.
당신이 성공자처럼 행동하기 시작하면 처음엔 어색합니다. 가짜 같고 어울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어색함을 견디고 계속 행동하면 어느 순간 자연스러워집니다. 그때 당신은 깨닫게 됩니다. 내가 연기한 것이 아니라 원래 내 안에 있던 모습이 깨어난 것이라는 사실을. 행동은 뇌를 속입니다. 신경과학은 이것을 증명했습니다. 당신의 뇌는 실제 경험과 반복된 행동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당신이 자신감 있는 사람처럼 행동하면 뇌는 당신을 자신감 있는 사람으로 인식합니다. 당신이 성공자처럼 결정하고 움직이면 뇌는 그에 맞는 신경회로를 만듭니다. 그러니 믿음을 기다리지 마십시오. 행동하십시오. 두렵더라도 이미 성공한 사람처럼 결정을 내리십시오. 자신이 없더라도 자신감 있는 사람처럼 말하십시오. 부족하다고 느껴도 풍요로운 사람처럼 나누십시오. 그 행동들이 쌓일 때 당신 안에 진짜 믿음이 자라납니다. 행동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어떻게 행동하느냐가 당신이 누구인지를 증명합니다. 세상은 당신의 말이 아니라 당신의 행동을 믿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의 무의식도 당신의 행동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믿음을 기다리지 말고 행동하라. 행동이 믿음을 만들고 믿음이 현실을 만든다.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행동하기 시작하면 당신은 곧 만나게 됩니다. 강력한 저항을. 내면의 목소리가 속삭입니다. 이건 가짜야. 나는 아직 그런 사람이 아니야. 사람들이 알면 웃을 거야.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가장 큰 적은 외부가 아니라 당신 안의 의심이다. 이 가짜 같은 느낌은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아직 익숙하지 않은 자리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옷은 처음엔 어색합니다. 새로운 역할은 처음엔 부담스럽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가짜라는 증거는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당신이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성공한 모든 사람은 이 불편함을 통과했습니다. 그들도 처음엔 어색했습니다. 그들도 가짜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느낌을 견뎠습니다. 그리고 계속 행동했습니다. 당신이 부자처럼 행동하기 시작하면 주변 사람들이 이상하게 볼 수 있습니다. 갑자기 왜 저래? 주제 파악 못하네. 이런 말들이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의 의견이 당신의 꿈을 죽입니다. 당신이 변하는 순간 그들은 불편해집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변화가 그들의 현재를 심판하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들의 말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당신이 가짜처럼 느껴진다면 그것은 정상입니다. 모든 위대한 일은 처음엔 불가능해 보이고 다음엔 가짜 같고 마침내 당연해집니다.
지금 당신은 그 두 번째 단계에 있는 것입니다. 이 시기에 중요한 것은 일관성입니다. 기분이 좋을 때만 성공자처럼 행동하면 안 됩니다. 기분이 나쁠 때도, 아무도 보지 않을 때도, 결과가 보이지 않을 때도 계속 그렇게 행동해야 합니다. 가짜 같은 느낌을 넘어서는 비결은 하나입니다. 그 느낌을 인정하되 그것에 복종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 지금은 어색해. 그래도 나는 계속 이렇게 행동할 거야. 이렇게 선언하는 순간 당신은 감정의 노예가 아니라 행동의 주인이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어색함은 사라집니다. 당신이 매일 성공자처럼 일어나고 성공자처럼 계획하고 성공자처럼 행동하면 어느 순간 그것이 당신의 본성이 됩니다. 가짜가 진짜가 되는 순간입니다. 아니, 정확히는 원래 당신 안에 있던 진짜가 깨어나는 순간입니다. 불편함을 견뎌라. 그 너머에 새로운 당신이 기다리고 있다. 우주는 진동으로 움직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모든 것은 에너지이며 그 에너지는 특정한 주파수로 진동한다. 당신이 원하는 것도 특정한 진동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것을 얻는 방법은 단 하나, 당신의 진동수를 그것에 맞추는 것입니다. 부자는 부자의 진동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은 성공의 진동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은 건강의 진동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진동수는 그들의 행동에서 나옵니다. 그들이 어떻게 걷는지, 어떻게 말하는지, 어떻게 시간을 쓰는지, 어떻게 돈을 다루는지, 그 모든 행동이 특정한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들은 결과가 먼저 오기를 기다립니다. 돈이 생기면 부자처럼 행동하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라디오 앞에 앉아서 음악을 먼저 틀어줘. 그러면 주파수를 맞출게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작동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먼저 주파수를 맞춰야 합니다. 그러면 음악이 들립니다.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행동한다는 것은 바로 이 진동수를 먼저 맞추는 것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현실의 에너지를 먼저 내보내는 것입니다. 그것은 거짓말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주의 법칙을 따르는 것입니다. 당신이 자신감 있는 사람처럼 가슴을 펴고 걸으면 자신감의 진동이 나옵니다. 당신의 세포가 그것을 느낍니다. 당신의 뇌가 그 신호를 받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도 무의식적으로 그 에너지를 감지합니다. 그들은 당신을 다르게 대하기 시작합니다. 기회가 다르게 보입니다. 상황이 조용히 재배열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당신은 어떤 진동을 내보내고 있습니까?
당신의 행동을 관찰하십시오. 당신이 아침에 일어나는 방식, 사람들과 대화하는 방식, 문제에 반응하는 방식. 그 모든 것이 특정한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그 에너지가 당신의 하루를, 한 달을, 인생을 만듭니다. 오늘부터 의식적으로 진동수를 바꾸십시오. 당신이 원하는 미래의 당신이 어떤 에너지를 가지고 있을지 상상하십시오. 그 사람은 어떻게 숨을 쉽니까? 어떤 자세를 취합니까? 어떤 말투를 사용합니까? 그리고 지금 당장 그렇게 하십시오. 결과를 기다리지 말고 진동을 먼저 만드십시오. 진동수를 맞추면 우주가 응답한다. 당신의 행동이 신호를 보내면 현실이 그에 맞춰 움직인다. 인생은 극적인 순간으로 바뀌지 않습니다. 그것은 작고 반복되는 행동으로 바뀝니다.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위대한 성취는 위대한 행동 하나가 아니라 작은 행동 수천 개가 만든다. 당신이 매일 무엇을 반복하느냐가 당신이 누구인지를 결정합니다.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행동한다는 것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아주 작고 구체적인 행동들입니다. 성공한 사람은 약속 시간보다 5분 일찍 도착합니다. 부자는 영수증을 확인합니다. 건강한 사람은 계단을 선택합니다. 자신감 있는 사람은 눈을 마주봅니다. 이런 작은 행동들이 정체성을 만듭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패하는 이유는 너무 큰 변화를 시도하기 때문입니다. 내일부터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겠어. 하지만 그것은 지속되지 않습니다. 뇌는 급격한 변화를 위협으로 인식합니다. 그래서 다시 익숙한 패턴으로 돌아갑니다. 매일 단 하나씩만 바꾸십시오. 오늘은 아침에 침대를 정리하십시오. 내일은 물 한 잔을 먼저 마시십시오. 모레는 등을 펴고 걸으십시오. 이렇게 하나씩 추가하면 한 달 후에는 30가지 새로운 행동이 당신의 일부가 됩니다. 핵심은 완벽함이 아니라 일관성입니다. 매일 완벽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매일 해야 합니다. 하루를 거르면 다시 시작하기가 두 배로 어려워집니다. 그러니 작더라도 매일 하십시오. 그 연속성이 정체성을 만듭니다. 당신이 성공자처럼 행동하고 싶다면 성공자의 하루를 관찰하십시오. 그들은 아침에 무엇을 합니까? 점심시간을 어떻게 씁니까? 저녁에는 무엇을 합니까? 그리고 그중 가장 작은 것 하나를 선택해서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예를 들어 성공한 사람들은 대부분 아침 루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도 아침 루틴을 만드십시오. 처음엔 5분짜리로 시작하십시오. 일어나서 침대를 정리하고 물을 마시고 오늘의 목표 하나를 적는 것. 이 5분이 당신의 뇌에 신호를 보냅니다. 나는 계획적인 사람이다. 작은 행동은 작은 승리를 낳습니다. 그리고 작은 승리는 자신감을 낳습니다. 그 자신감이 다음 행동을 더 쉽게 만듭니다. 이것이 바로 상승 나선입니다. 오늘 단 한 가지만 선택하십시오. 당신이 되고 싶은 사람이 매일 하는 작은 행동 하나. 그리고 내일도 그것을 하십시오. 모레도, 한 달 후에도. 그때 당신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작은 행동이 쌓여 새로운 당신을 만들었다는 것을. 작은 행동을 무시하지 마라. 그것들이 모여 위대한 정체성이 된다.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행동하기 시작하면 당신은 만나게 될 것입니다. 내면의 저항을. 그것은 두려움으로 옵니다. 의심으로 옵니다. 피곤함으로 옵니다. 갑자기 다른 일이 급해 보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말했습니다. 저항은 당신이 올바른 길에 있다는 증거다. 저항이 생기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당신의 뇌는 익숙한 것을 안전하다고 인식합니다. 새로운 행동은 위협으로 느껴집니다. 그래서 뇌는 온갖 이유를 만들어 당신을 원래 자리로 돌려놓으려 합니다. 오늘은 너무 피곤해. 내일부터 하자. 이건 나한테 안 맞는 것 같아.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 성공한 모든 사람은 이 저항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것을 이유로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신호로 받아들였습니다. 당신이 저항을 느낄 때 해야 할 일은 하나입니다. 그것을 인정하되 그것에 순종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 지금 두렵다. 그래도 나는 한다. 이 문장이 저항을 무력화시킵니다. 저항은 당신이 그것과 싸우거나 그것을 무시할 때 강해집니다. 하지만 당신이 그것을 인정하고 그냥 지나갈 때 힘을 잃습니다. 첫째, 저항을 느끼는 순간 그것을 적어보십시오. 나는 지금 무엇이 두렵다. 이렇게 적는 순간 그것은 추상적인 감정에서 구체적인 문장이 됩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것은 다룰 수 있습니다. 둘째, 작게 시작하십시오. 저항이 너무 크다면 목표를 줄이십시오. 1시간 운동이 어렵다면 5분만 하십시오. 중요한 것은 하는 것입니다. 완벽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5분을 하면 저항은 약해지고 당신의 의지는 강해집니다. 셋째, 저항을 느낄 때마다 스스로에게 질문하십시오.
이 저항이 나를 막는다면 1년 후 나는 어디에 있을까? 이 질문은 현재의 불편함과 미래의 후회를 저울질하게 만듭니다. 대부분의 경우 미래의 후회가 현재의 저항보다 무겁습니다. 저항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당신이 성장하는 한 저항은 계속 나타날 것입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당신이 저항을 한번 통과할 때마다 다음번은 조금 더 쉬워집니다. 저항을 통과하는 것도 근육과 같습니다. 사용할수록 강해집니다. 저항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당신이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나침반입니다. 저항이 없다면 당신은 성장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저항이 클수록 당신이 얻을 보상도 큽니다. 저항은 적이 아니다. 그것은 성장이 시작되는 지점이다. 우리는 지금까지 긴 여정을 함께 걸어왔습니다. 이제 모든 것은 하나의 진리로 모입니다. 나폴레온 힐이 평생을 걸쳐 전한 메시지. 당신이 원하는 미래는 미래에 있지 않다. 그것은 지금 이 순간 당신의 행동 속에 있다. 당신이 성공하고 싶다면 오늘부터 성공자처럼 행동하십시오. 부자가 되고 싶다면 지금부터 부자처럼 생각하고 결정하십시오. 건강해지고 싶다면 이 순간부터 건강한 사람처럼 선택하십시오. 자신감을 원한다면 지금 당장 자신감 있는 사람처럼 걸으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완벽한 때를 기다립니다. 준비가 되면, 돈이 생기면, 시간이 나면, 자신감이 생기면. 하지만 그 완벽한 때는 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완벽한 때는 당신이 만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행동하기 시작하는 그 순간이 완벽한 때입니다. 지금부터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명확합니다. 첫째, 당신이 되고 싶은 사람을 명확히 하십시오. 그 사람은 어떤 모습입니까? 어떻게 하루를 시작합니까? 어떤 말을 사용합니까? 어떤 결정을 내립니까? 둘째, 그 사람의 행동 중 가장 작은 것 하나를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오늘부터 그것을 하십시오. 매일, 예외 없이. 그 작은 행동이 당신의 뇌에 신호를 보냅니다. 나는 변하고 있다. 셋째, 결과를 기다리지 마십시오. 행동 그 자체가 보상입니다. 당신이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행동하는 매 순간이 당신을 그 사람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결과는 나중에 따라옵니다. 먼저 정체성이 바뀌어야 합니다. 이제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계속 미래를 기다리며 현재에 머물 것입니까? 아니면 오늘부터 미래의 당신으로 살기 시작할 것입니까? 당신이 이 메시지를 듣고 있다는 것 자체가 당신이 이미 준비되었다는 신호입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에 내일 아침 당신이 어떻게 일어날지 결정하십시오. 그리고 그대로 하십시오. 그 한 번의 행동이 다음 행동을 만들고 그 행동들이 모여 새로운 습관을 만들고 그 습관들이 모여 새로운 당신을 만듭니다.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은 이미 당신 안에 있습니다. 당신은 단지 그것을 행동으로 드러내면 됩니다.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행동하십시오. 그러면 우주가 그것을 현실로 만들 것입니다. 기다리지 마십시오. 지금 시작하십시오. 당신의 미래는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행동하라. 그러면 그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